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 주님과 함께 언약의 길을 걸어가고 있죠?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격려해 주세요. 힘을 내세요. 이렇게 격려해 주세요. 힘을 내세요. 끝까지 지치지 마세요. 네. 우리 끝까지 함께 갑시다. 네, 함께 갑시다. 자, 우리가 서로 이렇게 많이 격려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걷고 있는 이 길이 앞으로 점점 더 많이 힘들어질 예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정말 앞으로 정말 많이 힘들어질 겁니다. 미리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힘들어질 때 여러분들이 놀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힘들어지면 아, 힘들 거라 그랬지 이렇게 생각하세요. 예, 힘들어질 겁니다. 많은 그 대적의 역사들이 있을 거고 아마 이제까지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엄청난 그 미혹들을 아마 여러분들은 아마 많이 볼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해라, 미리 긴장해라, 뭐 이런 뜻일까요? 여러분, 그러한 일이 있을 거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먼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분의 제자들에게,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야, 앞으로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거야. 예. 자, 그러시면서 말씀하신 게 뭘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자, 앞으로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을 거야. 자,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 왜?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의 눈앞에 사단이 특별히 언약자손들 앞에서는 더더욱 별의별 것을 다 보여줄 거예요. 자, 그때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지. 그 마음을 잘 지키라고 하셨지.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예. 그 일들이 지금 여러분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정말 많이 중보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또 저도 마찬가지로 또 여기 계신 선교사님, 전도사님들도 다 마찬가지로 쉽지 않은 인생들을 그렇게 살아왔어요. 쉬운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여러분, 쉬운 인생은 없어요. 뭐 그 엄청난 재벌들 있잖아요. 그죠? 그 사람들이라고 인생이 쉬울까요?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 인생이 어려운 게 많습니다. 인생은 그 누구도 쉽지 않아요. 네, 그렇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그 언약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맡은 자의 사명을 짊어지고 걸어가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일들은 저나 또 저의 전 세대가 그렇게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막중한 그런 일들이 될 거기 때문에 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기도할 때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때로는 요즘 따라서 막 그래요. 제가 요즘 따라서 뭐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저 나이 별로 안 먹었거든요. 근데 막 눈물샘이 터져요. 제가 그 전에도 한번 제가 여기서 한번 운 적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울었잖아요. 그때 제 아들이 와서 놀래가지고 저한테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자기가 17년을 살면서 아버지가 우는 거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랬어요. 제가 뭐 운 일이 그렇게 별로 많지가 않고 뭐 울기야 울었지만 뭐 혼자 숨어서 울었지, 뭐 그러다 어쩌다 한번 울었지 뭐 잘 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요즘 따라서 눈물이 나요. 그냥 다른 일로 눈물 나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떠올리면서 기도하면 눈물 나요. 되게 미안한 마음도 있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용기를 주고 싶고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너무나 그동안 많이 불순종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뭔가 더 많은 것들을 도와주고 힘을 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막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님께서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죠? 주님께서 여러분을 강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기대를 하셔야 돼요. 어제 어떤 분의 이렇게 메시지를 듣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 대한 기대감이 없는 사람은 예수 잘못 믿는 거라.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야 된다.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왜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못하는지 아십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자, 그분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없기 때문이라. 그 얘기 듣고 정말 동의가 됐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하나님이 정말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언약자손의 삶으로 그렇게 살게 하실 거다. 하나님이 나를 위대한 사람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위대한 사람으로 그렇게 만드셔서 살게 하실 거다. 자, 이 기대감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기대감이 있는 사람은 오늘을 다르게 살아요. 왜? 그 기대감으로 내가 힘을 내서 살기 때문에. 근데 그 기대가 없는 사람은 그냥 되어지는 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되는 대로 사는 사람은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너무나 가슴 아픈 말이지만 그러나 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실제로 그런 게 뭐냐면 짐승처럼 사는 거예요. 여러분, 짐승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사람답게 여러분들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러한 권세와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예. 여러분, 막 힘을 내야 돼요. 여러분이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는 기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혼자 믿음 지킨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예. 나 혼자 요즘에 보면 요즘에 어때요? 막 요즘에 막 비대면 시대라고 해가지고 자기 혼자 집에서 혼자 유튜브 보고 예배드리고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졌잖아요. 그죠? 여러분, 지금 그런 것들이 얼마간 허용이 되고 있는 시대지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여러분들은 절대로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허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성경은 그런 식의 교회 공동체를 얘기한 적이 없어요. 교회 공동체는 말 그대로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는 모여야 공동체인 것이지 각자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태에서 뭐가 공동체? 흩어져 있는 중에라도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누려야 그게 공동체인 것이지. 각자 자기 좋은 대로 그냥 자기 편한 시간에 때로는 뭐 들어 누워가지고 자빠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께서 그 예배 안 받으셔요. 안 기뻐하세요. 왜? 하나님이 명하신 예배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리 이쁘게 포장을 해서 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들을 드리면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까요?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여러분이 알고 드리는 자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잘 들으세요. 앞으로는 여러분 예배 한번 드리는 것이 여러분 믿음의 도전이 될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예배 드리러 가는 거, 예배 드리러 가자 그러면 가죠. 그냥 가서 예배 드리고 그냥 오면 되는 거지. 여러분, 이제 앞으로 잘 보셔야 됩니다. 세상이 무서워지고 있어요. 이 무서워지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막 총칼 들고 와서 무섭게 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무서워져 가요. 사람들이 무서워지는지도 몰라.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뒤돌아서 보면 엄청 무서워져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지금하고 여러분 2년 전을 한번 떠올려봐요. 2년 전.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불과 작년, 재작년 일이에요. 재작년 이맘때쯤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지금 많이 무서워졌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막 마스크 쓰라고 이렇게 하라고 누가 총 들고 와서 칼 들고 와서 막 협박했어요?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 알아서 자기 스스로 마스크 쓰고 다 알아서 분리하고 분리되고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앞으로 이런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질 거고, 지금은 굉장히 이제 막 시작한 거예요. 시작했어. 점점 더 많아질 거고 점점 더 심해질 거예요. 자, 그러나 여러분이 두려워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왜냐? 아무리 난리를 쳐도 여전히 변하지 않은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요. 자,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또한 하늘의 권세와 능력을 이 땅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늘과 땅이 연합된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성령님으로. 자, 성령님이 왜 오셨죠? 우리를 왕으로 다스리시기 위해서. 또한 왕으로 다스리실 때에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여러분과 성령님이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연합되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은 우리와 연합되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은 어때요? 하나님과 자꾸 분리되기를 원하죠. 왜 분리되기를 원해요? 죄 지으려고. 죄 짓고 싶어가지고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셨는데도 하나님 싫은 거야. 자꾸 하나님과 떨어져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미혹의 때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여러분 안에 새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은 여러분 영적으로 본드와 같아요. 본드. 어떤 본드냐? 말씀이 있는 한, 여러분에게 기억되는 말씀이 있는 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말을 반대로 뒤집으면 뭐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놓치는 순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분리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만큼 우리의 죄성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지금 아마 꽁꽁 다 감추고 있으니까 아마 다 뭐 그럴듯하게 보이겠지만 아마 여러분을 아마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다 보신다고 그러면 아마 여러분 안에 죄 짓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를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막 죄 짓고 싶은 마음이 아마 있을 거예요. 막 말씀 안 듣고 싶고, 막 까불고 싶고, 막 욕하고 싶고, 막 싫은 생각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다 있어요. 이 죄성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이 죄성이 얼마나 강하냐면 요만큼의 틈을 주면 거기로 그냥 비집고 들어와 버려요. 우리의 삶을 완전히 삼켜버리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선교원 CBA 주님의 귀한 자녀들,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별하여 부르셨죠? 아멘. 여러분들은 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특별히 우리 선교원 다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우리 CBA 다니는 친구들은요, 특별히 더 큰 사명감을 가져야 됩니다. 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을 따로 구별하셔서 학교가 아니라 이곳에 부르셔가지고 완전히 메시지를 따로 구별하셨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너희들에게 영적인 특공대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말씀으로 무장되어 가지고 그 말씀 가지고 여러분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나의 꿈을 위해서 그렇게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은 사명감을 가지고 이 땅을 살리는 이 말씀 속에 나오는 요셉과 같은 그런 일들을 여러분이 감당을 해야 합니다. 예후다와 같은 나가시의 페레츠를 여러분들이 감당을 해야 합니다. 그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선교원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명감을 같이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계속 요셉의 이야기를 읽어가고 있지만 이 요셉은 여러분 별명이 뭐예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근데 여러분 이 꿈 누가 꾼 거예요? 먼저 꿈을 꾼 다음에 하나님 저에게 이 꿈을 이루어 주세요 그랬어요? 여러분 이 꿈은 요셉이 스스로 꾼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이에요. 자, 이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제는 사명감을 가지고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저에게 꿈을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돼요. 자, 여러분에게 꿈이 있나요? 저번에 한번 우리 CBA 친구들 다 상담하면서 물어봤던 얘기예요. 그죠? 너는 꿈이 있냐? 그랬더니 다 뭐 얘기하는 줄 알아? 아마 지금은 바뀌었을 거야. 그지? 그때 다 뭐 얘기했어요, 여러분? 다 자기가 되고 싶은 거 얘기했어. 그거는 여러분 꿈이 아니라 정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꿈이 아니라 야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나의 정욕과 나의 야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 천만에 그럴 수가 없는 것이지. 여러분, 나는 나 자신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나는 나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릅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알려주셔야 내가 누군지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지금 하고 싶은 그 무엇, 여러분 주님께 점검 받았어요? 주님께서 주신 꿈 맞아요? 아니면 내려놔야 돼요. 더 혼나기 전에, 더 먼 길 가기 전에 내려놔야 합니다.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 저에게도 꿈을 주세요. 요셉과 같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을 주세요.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이 기도해야 돼요. 사명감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갈 때 앞으로는 여러분 세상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한 걸음도 실패하면 안 돼요. 이제 앞으로 한 걸음 실패하면 여러분 100걸음 돌아가야 돼요. 무서운 시대야. 또 한 걸음 실패하면 그때는 1000걸음 돌아가야 돼. 무서운 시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한 걸음 잘못 걸어갔다가 40년을 거기에서 방황했어.
여러분, 여러분의 발걸음이 한 걸음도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방향을 잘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오늘부터. 하나님, 저에게도 꿈을 주세요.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붙잡고 하나님의 꿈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꿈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세요. 하늘의 뜻이 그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들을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하나님의 어떤 계획하신 꿈을 가지고 있는데도 왜 우리의 인생이 전혀 위대하지 못하게 그렇게 살게 되느냐? 왜 그럴까요? 내가 원하는 게 하나님의 꿈이 아닌 거예요. 이 마음과 생각을 여러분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적인 귀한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귀한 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읽으시고 묵상을 해보세요. 따로 여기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하지 않겠어요. 그 대신에 오늘은 우리가 함께 좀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이 좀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나서 오늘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건데, 첫 번째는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에게 꿈을 꾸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아시겠죠? 하나님 저에게 꿈을 주세요. 제가 그냥 먹고 자고 이렇게 짐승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꿈을 주셔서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저의 인생을 붙잡아 주세요. 요셉처럼 살게 해주세요. 다니엘처럼 살게 해주세요. 꿈을 쫓아 살게 해주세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먼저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